안녕하세요. 한국무역협회 해외마케팅실입니다. 코로나로 외식보다는 집에서 음식을 해먹는 가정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요리를 한 후 설거지를 하려면 꼭 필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수세미이죠. 그런데 국내 제조업체가 만든 수세미가 세계 곳곳에 수출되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신일특수금속은 천구백칠십칠 년 설립된 회사로 수세미 전문 제조사입니다. 현재 북미 및 남미, 유럽, 아시아 및 중동 지역의 스물다섯 개국 서른한 개 회사의 제품을 수출하고 있는데요. 지난 이천이십 년부터 코로나로 인해 바이어 미팅이 어려워지면서 신일특수금속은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찾기 위해 올해 유월 화상 수출 상담회에 참가했습니다. 신일특수금속이 참가한 행사는 콜롬비아 오투오 전시 화상 수출 상담회로 콜롬비아 현지의 보고타 코르페리아스 전시장과 서울 코엑스에서 동시 개최되었는데요. 생활소비재 분야 국내 기업 예순한 개사가 참가했고 콜롬비아를 비롯해 멕시코, 브라질, 칠레 등 중남미 열일곱 개 국가 이백팔십여 개사의 바이어가 참가했습니다. 신일특수금속은 콜롬비아의 아세오 인터내셔널과 미팅을 했는데요. 행사 마지막 날 현지 부스를 다시 찾은 아세오는 남은 제품들을 모두 구매하고 수출 상담회 기간 중 두 번째 화상 미팅을 했습니다. 이후 신일특수금속은 지난 구월에 수세미 십이 종을 추려 샘플을 발송하고 단가 및 현지 유통 전개 방식에 관해 협의 중이라고 하는데요. 계약이 성사될 경우 약 십만 달러의 물량을 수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콜롬비아 바이어는 신일특수금속이 만든 수세미의 안전성과 높은 품질, 그리고 맞춤형 제작 방식에 대해 높은 점수를 주었다는데요. 실제로 이 회사의 대표 제품 중 하나인 스테인리스 스틸 수세미는 원자재 종류부터 시작해 와이어 재질과 그에 따른 각각의 두께, 크기 등을 조절해 맞춤 제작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친환경 트렌드로 사이잘삼, 코코넛, 천연 펄프 수세미 등 자연 친화적 제품들이 중남미뿐 아니라 미국과 유럽 바이어에게 특히 높은 관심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내년도 신일특수금속의 수출이 더욱 기대됩니다.